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최근 몇 년간 인공지능 AI는 기술 분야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영화나 소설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인간처럼 사고하는 기계가 이제 현실 속으로 성큼 다가온 듯 보입니다. AI는 의료, 금융, 제조업, 심지어 예술까지 거의 모든 산업에 도입되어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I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시대가 곧 도래할 것이라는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많은 이들이 AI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미래를 변화시키는 핵심 기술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인간의 삶이 더욱 편리하고 풍요로워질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대와는 달리 AI의 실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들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AI가 아직 완전히 성숙하지 않은 기술임을 강조하며 그 한계와 문제점들을 지적합니다. AI는 분명히 강력한 도구이지만 동시에 인간이 기대하는 만큼의 완벽함을 갖추지는 못했습니다. 현실 속 AI는 주어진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류와 부작용은 종종 간과되곤 합니다. 게다가 AI가 인간의 직관과 창의성을 대체할 수 없다는 점도 여전히 큰 장애물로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AI 기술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그 기술이 가져올 미래에 대해 보다 신중한 접근을 필요로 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AI가 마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만능 열쇠인 것처럼 기대하지만 그 이면에는 복잡한 기술적 과제와 윤리적 딜레마가 숨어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는 빠르지만 그에 수반되는 책임과 사회적 영향에 대해서는 충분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AI가 가져올 잠재적 이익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과 한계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글에서는 AI에 대한 지나친 낙관주의를 제거하고 그 기술적, 사회적 한계를 보다 면밀히 검토해보고자 합니다. AI가 가져올 미래는 무엇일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직면하게 될 도전, 과제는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보겠습니다. 1. AI의 기대와 현실, 기술적 한계와 오해. AI에 대한 대중의 기대는 종종 현실을 뛰어넘습니다. 영화나 소설에서 묘사되는 초지능 AI는 인간처럼 생각하고 심지어 인간보다 더 뛰어난 지능을 발휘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존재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상은 현실의 AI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현업자들이 경험하는 실제 AI는 특정 작업에만 능숙하며 여전히 인간이 해결해줘야 하는 많은 문제를 남깁니다. 예를 들어 AI는 딥러닝과 머신러닝을 통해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 강점을 보이지만 이 과정은 결코 인간처럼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AI는 학습된 데이터 내에서만 작동하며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거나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현업자들은 이 점을 강조하며 AI가 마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존재로 인식되는 것에 대한 경계심을 드러냅니다. AI는 여전히 인간이 만든 도구에 불과하며 도구 자체로는 한계를 가진다는 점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현업자들의 진짜 폭로 숨겨진 문제들. AI 현업자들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AI 개발과 사용 과정에서의 문제점을 폭로합니다. 가장 흔히 지적되는 문제는 AI의 블랙박스 성격입니다. AI가 결정을 내리는 과정은 종종 그 자체로 불투명하며 심지어 개발자조차 그 내부 메커니즘을 정확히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는 특히 중요한 의사결정을 필요로 하는 의료, 법률, 금융 등의 분야에서 큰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8년에 발생한 사례를 들어보면 IBM의 AI인 왓슨은 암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해 도입되었으나 예상보다 낮은 정확도와 일부 잘못된 처방으로 인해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AI가 인간의 생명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에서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었으며 AI의 불완전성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AI의 훈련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편향성 문제도 심각합니다. AI는 입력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기 때문에 만약 데이터 자체가 편향되어 있거나 불완전하다면 AI 역시 그에 따라 편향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는 성별, 인종, 계층에 따른 차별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를 넘어 사회적 불평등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현업자들은 이러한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아직 충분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며 AI의 발전 속도에 맞춰 윤리적 기준을 확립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경고합니다. 3. AI와 법적 책임. 누가 AI의 결정에 책임을 질 것인가? AI가 더 많은 영역에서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면서 법적 책임 문제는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 자동차가 사고를 일으켰을 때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것일까요? 자동차를 제조한 회사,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개발자, 아니면 운전자? 이러한 질문은 아직도 법적, 윤리적으로 명확한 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자율주행 자동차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AI가 점점 더 많은 산업에서 의사결정을 담당하게 되면서 이와 관련된 법적 책임 소재를 명확히 규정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현업자들은 AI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그 과정이 투명하고 설명 가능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AI가 잘못된 결정을 내렸을 때 이를 바로잡고 책임을 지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지 않는다면 AI의 활용이 오히려 사회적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4. AI의 사회적 영향. 일자리와 경제의 변화. AI가 가져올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일자리 시장입니다. 현업자들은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합니다. 이미 여러 산업에서 AI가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으며 특히 단순 반복 작업이나 데이터 분석과 같은 분야에서는 AI가 인간보다 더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곧 인간의 역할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AI의 도입은 새로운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인간은 AI와 협력하여 더 복잡하고 창의적인 작업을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AI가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는 역할을 담당한다면 인간 의사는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다 정교한 진단을 내리거나 환자와의 상호작용에 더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AI는 단순히 인간의 일자리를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과 협력하여 더 나은 결과를 창출할 수 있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AI가 가져오는 경제적 변화는 기존 산업 구도를 재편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는 기업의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비용을 절감하는 데 기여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경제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사회 전반의 생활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AI가 경제적 불평등을 심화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AI의 도입으로 인해 고도의 기술을 요구하는 직업은 증가하겠지만 기술적 역량이 부족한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거나 저임금 직종으로 밀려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AI가 가져올 경제적 변화를 올바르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노동시장의 변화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정책과 교육이 필요합니다. 5. 미래의 AI, 희망과 불확실성. 현업자들이 AI의 한계와 문제점을 강조하는 동시에 그들은 AI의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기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AI는 이미 여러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기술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AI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의 범위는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의료 분야에서 AI는 복잡한 질병의 조기 진단과 치료에 혁신적인 도구로 사용될 수 있으며 교육 분야에서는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맞춤형 학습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는 기후변화와 같은 글로벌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기후변화의 원인과 그에 따른 영향을 예측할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더 효과적인 대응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AI가 인간의 능력을 확장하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은 그 발전의 가장 큰 희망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AI의 발전이 반드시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올 것이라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AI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완전히 예측할 수 없으며 기술적 발전이 사회적 문제를 악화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가 통제되지 않은 채로 발전한다면 권위적인 정부나 기업이 이를 악용하여 사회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도구로 사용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는 AI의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을 경고하는 중요한 예입니다. 따라서 AI의 발전을 이끄는 과정에서 기술 개발자, 정책 결정자, 그리고 시민사회 모두가 협력하여 AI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신중하게 평가하고 이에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I의 발전은 불가피하지만 그 과정에서 윤리적, 법적, 사회적 고려가 함께 이루어져야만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6. AI의 가능성과 위험 사이에서 신중한 접근의 필요성. AI의 발전은 인류에게 엄청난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동시에 큰 위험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현업자들이 강조하는 바와 같이 AI에 대한 과도한 낙관주의는 자칫하면 기술이 불러올 문제들을 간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AI가 일상에 깊이 침투하기 전에 우리는 그 한계와 문제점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AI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으며 앞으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AI가 가져올 변화에 대비하지 않는다면 그 변화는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현업자들의 솔직한 폭로는 우리가 AI에 대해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결국 AI의 발전은 기술적, 윤리적, 사회적 도전 과제를 함께 해결해야만 가능할 것입니다. AI는 인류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AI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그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 현업자들의 경험과 목소리는 중요한 지침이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